아, 왼쪽에 있는 것은 알지 이칠일 아, 흡착 분리지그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알지 이칠공 흡착 분리지그입니다. 이게 기존 모델이고 두 개의 타바타 흡착컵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아, 올리는 부분이 에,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일정 시간 사용하면 이게 플라스틱 부분이 약해서 깨질 수가 있겠지만, 아무래도 이 레버는 지금, 어, 플라스틱과 금속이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오래 에, 사용할 수 있겠고, 어, 또 제일 큰 차이는, 어, 흡착컵의 흡착력이 기존의 아, 타바타 흡착컵보다 두 배 정도 향상이 돼서 흡착력이 더 좋아졌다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, 아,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, 분리를 위한 이 부분이 좀 속도가 느렸다면 이건 더 쉽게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죠. 빠르게 돌리고 천천히 돌리고 이런 부분이 장점을 있겠습니다. 또 아래 프레임을 아, 해, 어, 핸드폰으로부터 아, 분리를 시키다 이렇게 레버를 잡아당기면 쉽게 핸드폰이 분리되지만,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자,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. 그러나 이 모델은 이렇게 밀어서 분리할 수도 있고 레버를 잡아당겨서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렇게 흡착이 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, 핸드폰이 흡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를 잡아당겨서 핸드폰을 자유롭게 해, 해준 다음에 얘를 위로 올리면 흡착되어 있는 백커버와 스마트폰이 여기 매달려 있는 거고, 그때 알지 오일 같은 용기로 이 가운데 톡톡 쳐주면 분리가 될 수 있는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손가락을 넣어줘서 이렇게 분리를 해, 해준 다음에 얘를 올리게 되면 여기에 흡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.